안녕하세요, 배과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인천시 부평구 청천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입니다. 여기가 지금 총 12층 건물 50세대로 이루어져 있고, 3룸, 4룸, 30평형, 35평형 이렇게 다양하게 비교해 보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어떻게 입소문이 났는지 모르겠지만은 벌써부터 잔여세대가 얼마 안 남았어요. 벌써 분양이 완료 많이가 됐고, 특히 3룸 같은 경우에는 신혼부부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았고요. 4룸 같은 경우에는 짐이 엄청 많은 그런 분들한테 인기가 정말 많았습니다. 저희가 현재 촬영하고 있는 거는 지금 여기 4룸이고요. 방 4개, 화장실 2개입니다. 교통 입지 같은 경우에는 전철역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여기 지금 2호선 연장선이 지금 공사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GTX가 들어온다는 점, 다 예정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확정이 돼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경인고속도로가 또 지하화되죠. 지하화되고 나면 여기 인프라가 정말 좋아질 겁니다. 청천동 자체가 지금 재개발 지역이라서 여기 지금 롯데파크시티, 제일풍경채, 그리고 두산위브까지 대형건설사 3개가 지금 동시에 공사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 주변 일대가 나중에 어떻게 바뀔지 정말 기대가 되는 동네이기도 해요. 근데 여기가 지금 이렇게 혜택도 많고 이렇게 좋은데 분양가가 얼마? 2억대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3룸, 4룸 할 거 없이 다 2억대 시작하고 있고요. 여기 4룸 같은 경우에도 지금 2억대 실입주금 최소 1,000만 원부터 시작. 담보 플러스 실입주금이 모자라신 분들을 위해서 회사채까지 가능합니다. 이 회사채 5년 동안 무이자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여기 실입주금이 작으신 분들도 여기 한번 와서 구경하셔가지고 줍줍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더 이상 말할 것 없이 빠르게 저랑 같이 집 보러 가보시죠. 네, 전실입니다. 전실 이렇게 보시면은 좌우로 이렇게 돼 있는데 왼쪽에는 키 큰 장, 신발장이 이렇게 이쁘게 잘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오른쪽 편에는 팬트리 공간 이렇게, 요렇게 센서등까지 설치되어 있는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유모차라든가 골프채 이런 거 보관하시면 딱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전실 공간 지나오면은 일괄소등 스위치까지 이렇게 돼 있어서 뭐 스위치 껐다 켰다 하시면서 외출하실 때 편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왼쪽 편에 이렇게 거실 한번 보실게요. 네, 거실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공사 막 끝나고 준공 청소가 아직 덜 돼 가지고 조금 너저분합니다. 네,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도 벽지나 이런 거 다 시공된 거 보니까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12층이라서 앞에 막힌 거 하나도 없고, 네, 뻥 뚫려 있습니다. 여기가 다 재개발지죠. 네, 얼른 재개발 돼가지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 왼쪽 편에 보시면은 경인고속도로가 있네요. 저기가 지하화되고 공원으로 조성이 되면 훨씬 좋아질 것 같아요. 여기에 지금 또 보일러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보일러실 돼 있는데 실외기실 저 뒤쪽에 있고 보일러가 있다 보니까 소음 같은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여기 잔짐 같은 거 여기 설치하셔도 되고 워시타워 두셔도 됩니다. 네, 요렇게 네, 거실 맞벽 사이즈 충분히 나와주고 있습니다. 소파나 TV 원하시는 사이즈 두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 주방이 그냥 기역자로 이렇게 조금 아쉽게 되어 있긴 한데 뭐 아일랜드로 이렇게 해서 요 두 개, 요쪽 부분에 이제 네, 식탁 놓는 공간 이렇게 쭉 빼가지고 놔두면 아일랜드로 이용하실 수 있겠죠. 네, 그렇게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6인용 식탁을 길게 놔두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놔두셔도 될 것 같아요. 위아래 수납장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 아래에는 우드톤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깔끔하고 안정감을 주네요. 요렇게 콘센트 다 들어와 있고요. 여기 인덕션 설치하셔도 되고 가스 들어옵니다. 네, 저쪽에 가스 구멍이 따로 있어요. 네, 가스 들어오는데 근데 지금 설치가 안 돼 있네요. 지금 밑에 보면 가스 구멍 있죠. 가스 돼 있습니다. 후드도 돼 있고 위아래 수납 선반 돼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지금 양문형 2대 들어가는 사이즈인데 여기 오브제로 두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오브제로 두셔도 되고 양문형으로 두셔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주방 옆에 있는 요번 작은 방부터 한번 볼게요. 네, 요렇게 작은 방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되어 있고, 예, 작은 방 사이즈 지금 봤을 때는 슈퍼 싱글이나 더블 정도 사이즈를 두시고 네, 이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두시고 이용하셔도 네, 될 것 같고, 아니시면 드레스룸을 꾸미셔도 될 것 같은데 아이들 작은 방으로 꾸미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침대 두시고 예, 뭐 행거 두시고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바로 옆에 또 작은 방 한번 보실게요. 네, 요 작은 방은 네, 요 조그만하게 작고 소중한 네, 선반이 되어 있네요. 예, 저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또 막힘없는 view, 그리고 방 사이즈 요렇습니다. 이 방 사이즈 그렇게 크지도 작지도 않은 딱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근데 요즘 포룸이라 하면은 뭐 이런 사이즈니까 예, 작은 방 2개 정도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포룸을 원하시는 분들이 보통 방이 다 컸으면 좋겠어요가 아니라 방 개수가 조금 있어야 좀 활용 가치가 좀 있다 생각해서 그렇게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네. 그리고 왼쪽 편에 요렇게 예, 여기는 가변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가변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렇게 슬라이딩 문으로 되어 있고, 예, 이게 필요 없으면은 그냥 방문을 설치하셔서 문을 하셔도 되고, 이 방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가변형 이렇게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딱 보니까 여기 드레스룸이네. 예, 딱 드레스룸인 것 같아요. 예, 딱 이렇게 딱 열고 좌우, 여기 이제 남편 옷, 여기 내 옷, 아니지, 여기 내 옷, 여기 와이프 옷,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시계, 액세서리 같은 거 딱 놔두고 하면 되겠네요. 딱 좋다. 예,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입니다. 네, 안방 사이즈 이렇게 줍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셨을 때는 방 사이즈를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여기도 굉장히 넓습니다. 네, 이렇게 살짝 꺾인 구조긴 하지만은 네, 침대에 원하시는 사이즈 다 두실 수 있을 것 같고, 예, 이쪽에는 네, 와이프들이 좋아하는 이제 네, 파우더룸 화장대 두셔도 될 것 같고요. 예, 이쪽 안쪽에 보시면은 부부 욕실, 네, 부부 욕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간단한 샤워나 네, 요변 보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은 사이즈고, 네, 여기 안방 사이즈 꽤 커가지고 네, 뭐 킹이나 퀸 사이즈 두시고 쓰셔도 충분한 공간 나오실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메인 욕실. 메인 욕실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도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깔끔하게 잘 돼, 지금 준공 청소가 안 돼 있어갖고 조금 더러워 보이는데, 네, 잘 돼 있습니다. 세면대, 젠다이에서 뭐 변기 다 잘 돼 있고, 저쪽 공간에는 네, 따로 네, 이제 욕조를 설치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욕조 조그만하게 설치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요즘 조적식 많이 하죠. 조적식 벽돌 쌓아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또 다른 팬트리 공간인데, 정확하게 여기는 워시타워 존 아니겠습니까? 예, 정확하게 워시타워, 예, 워시타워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워시타워 딱딱 위아래 두시고, 네, 이쪽에 해놓으시면은 여기 바로 뒤에 이렇게 아까 말했던 드레스룸이라고 했던 곳, 네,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웃는다고 정확합니다. 예, 워시타워 바로 맞은편 여기 딱 드레스룸 하라고 딱 만들어 놓은 것 같네. 딱, 와, 토마시. 예, 요렇게 드레스룸 이용하시면 깔끔하게 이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마무리하러 그러면 다시 한번 거실로 가볼게요. 네, 인천 부평구 청천동에 위치한 포룸 2억대 포룸, 예, 봤는데요. 아, 여기 현금 보유를 하면서 방 개수가 많은 집을 찾으시는 분들한테 딱인 것 같아요. 예, 아니시면은 그냥 내가 이제 신혼이고, 예, 작게 시작할 건데 이제 뭐 1억대는 너무 작고 2억대에서 조금 큰 집을 원하는데, 예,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노려보세요. 예, 곰방입니다. 예, 재개발하는 거 곰방하거든요. 예, 전철도 요즘 잘 만들어지고 하니까 그것만 불편함을 조금 해소하다 보면은 2억대로 이렇게 포룸 넓은 집, 예, 거주하실 수 있습니다. 네, 거기다가 현금이 모자르신 분들을 위해서 건축주분이 또 회사채를 또 준비를 하셔서 5년 동안 무이자로 이용하시다가 여유가 될 때 갚아내시면 되시니까, 네, 여기 실입주금 얼마부터? 1,000만 원부터 시작하다 보니까 충분히, 네, 이용 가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면은 여기 진짜 안 살 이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인천 쪽에서 집을 구하시는 분들이라면 얼른 얼른 와서, 네, 한번 방문해 주셔서 보시고 호실 지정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잔여 호실 몇 개 안 남았습니다. 그리고 실입주금이 1,000만 원이라는 거는, 네, 조금만 괜찮다면 무입주도 가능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예, 있습니다. 네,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곳이죠. 네, 그러면은 여기 지금 대형 건설사들도 탐내고 있는 요 부지에, 예, 여기 지금 포룸 2억대부터 시작하는 곳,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더 궁금하신 건 위에 번호로 언제든 문의 남겨주시고요. 아래 또 리뷰 적어놨으니까 한 번씩 읽어봐 주시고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네, 그러면 또 저는 더 좋은 집 찾아서 또 저는 이렇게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